안녕하세요. 은비디오입니다. 저희는 하와이 한 달 살기를 하기 위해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주변인들의 걱정과 격려를 받으며 코로나를 뚫고 과감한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공항버스 운영 시간이 많이 없어서 콜밴을 이용했습니다.
긴장되시나요?
네.
왜 긴장이 되시죠?
모르겠어요.
약간의 긴장감을 가지고 공항으로 들어가 봅니다. 체크인 시간이 남아 겸사겸사 마지막 한식을 먹었습니다. 인천공항에 오면 출국 입국 시에 꼭 들리는 곳이에요. 공항 이용객은 제 생각보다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 훨씬 한가했습니다. 자리가 텅텅 빈 공항을 보는 날이 오다니. 드디어 하와이안 항공 체크인하러 갑니다. 승무원께서 요청하신 서류를 작성합니다. 모르는 부분은 별도로 알려주십니다.
체크인이 완료가 되면 팔찌를 채워주시는데 도착할 때까지 풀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비행기에 탑승하였습니다. 이륙하자마자 기내식을 받았습니다. 메뉴는 선택권 없이 모두 다 같은 메뉴를 받았습니다. 간식도 받았는데요. 머핀을 나중에 먹으려고 한 개 남겨두었었는데 가지고 나가지 말라고 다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30분 뒤면 드디어 하와이에 도착합니다. 우리의 첫 목적지는 빅아일랜드의 코나입니다. 호놀룰루 도착하자마자 주내선을 타고 코나로 이동합니다.
여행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인천에서 호놀룰루, 바로 코나로 이동하여 코나에서 힐로, 힐로에서 마우이로 돌아온 후 마우이에서 호놀룰루까지가 이번 여행의 일정입니다.
호놀룰루에서 코나까지는 1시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영상에 남아있지 않지만 호놀룰루 공항에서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짐도 마지막에 나오고 환승하느라 정신없는데 정말 최악은 유심이 터지지 않는 거였어요. 결국 유심은 작동하지 않았고 와이파이로 간신히 우버 잡아서 무사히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크고 작은 사건들이 많았지만 으쌰으쌰 하며 잘 해내다가 마지막에 유심이 작동하지 않는 순간부터는 멘탈이 깨져버렸습니다.
유심은 내일까지 기다려보기로 하고 기분 전환을 위해 동네 산책에 나서기로 했어요. 숙소는 에어비앤비로 다운타운과 가까운 곳으로 잡았어요. 조용하고 아기자기한 주변 환경이 밤에는 조금 무섭더라고요.
근처 KTA 마트 구경 가는 중입니다. 장기 체류 예정이라 마트 구경은 필수예요. 한국 마트와 같이 출입 시 손소독 필수로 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와는 다른 식재료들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해요.
이게 배야, 배. 알지? <gasps> 가지야?
어. 이러니까 가지를 많이 먹지, 그래서.
당근은
가지가 저렇게 큰 이건 뭐야?
와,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뭐야?
납작국수.
우와, 맛있겠다.
응.
나는 egg
알팔 바나나? 우와.
leek이다, leek.
파슬리야.
우와.
얘는 leek.
Leek.
응. 이 아니면은 지역명 아닐까?
그렇겠지? 아, 이건 뭐야?
Sun-dried tomato가 있었어. 뭔지 알지?
뭐야?
Sun-dried tomato.
아, 말린 토마토? 오븐에 그거 약간, 예쁘다.
진짜야, 가짜야?
진짜, 진짜 같은데?
여기는
세계식품 파는 그런 것 같아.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곳인가?
국수, 우동, 야끼소바.
응. 여기 하와이는 치안 괜찮은 거 아니야?
덴뿌라.
응.
덴뿌라 라멘.
아,
고보 덴뿌라.
만두국. 서울만
오징어칩? 이건 김치 같은데?
오징어친 줄 알았어. 근데 아닌 것 같아. 이건 김치.
여보, 고추장.
고추장 우리 있지롱. 첨가됐지?
우메보시.
아, 어머, 살사 소스. 이런 거 하나 사서 과자 이런 거랑 찍어 먹으면 과카몰리도 있어, 과카몰리.
맛있지? 역시 우리는 마트를 와야 해.
응. 마트가 재밌지. 그리고 실은 나는 시원해서 좀 진정됐어.
응. Hash? Corned beef hash. 이게 뭐야?
그냥 다진 고기 이런 거 아니야?
응. 오. Sun Dragon 코코넛 주스래. 어, 이거. 이런 거 사이즈가 괴물이다.
사이즈 봐.
맛있는 거 한 개 이런 거 사도 되겠다.
오늘 먹을 것만 사자.
응, 당연하지.
그럼 내 차 오면 그때 장 봐서 그치 다시.
응. 락토프리, 와, 락토프리.
그것도 크기도 커. 아니 너무 속이 시원하잖아. 크기가 커서.
어,
이래놓고 막상 사 먹으면 유통기한이 몇 날 버리는 거야.
맞아. 아쿠아피나 물.
물상이구나.
와, 천국이다.
우와, 맛있겠다. 빈이야.
응.
응.
아니, 진짜 엄청 많네. 오늘은 마트 구경에다가 씻고 밥 먹고 쉬는 것만 해도 충분히 할 일 다 한 것 같아.
응. 그럼. 그린 자이언트다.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이거였는데 우리나라 지금 이게 없지 않나?
응. 그린
메뉴도 많고 이게 나라 더 다양해 보인다, 그치?
응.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토마토 소스야.
와, 진짜 대단하다.
저기까지.
토마토 소스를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그치? 이런
와, 라구 소스가 이렇게 많네.
라구
응.
요리 해먹으면 맛은 나네.
응. 이거 봐봐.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사면 끝나거든, 사실.
그치. 그러면 두 끼 해결?
응. 이렇게 두 끼, 두 끼.
한 끼 해결? 아니다, 한 끼 반.
오.
아, 난 이런 면이 좋은데.
햄버거 헬퍼래.
에? 왜 햄버거 헬퍼지? 쿠킹. 뭐, 요리하고.
아, 이게 헬퍼라는 게 요 음식이고 이게 햄버거 맛인가 봐.
그러네, 그러네.
Chicken tuna.
응. 상품명인가 보다. 힌트도 있잖아.
응.
우리 상품 정복해보자, 몇 개씩.
응.
너무 좋다.
Macaroni and cheese.
Essential Everyday Mac and Cheese가 1.49.
개싸네.
비싸다고?
개싸네.
응.
어, 있네. 이거는 약간 가루 같은데, 근데? 뭐지, 이거는? 악마.
Luncheon meat다, 이거.
어, 그렇네.
응.
Luncheon meat네. Luncheon loaf.
Oh my god, 이건 뭐야? Clam 주스래, 자기야.
Clam? 어?
조개 주스?
이걸 왜?
조개 육수겠지?
육수겠지. 이건 뭐야?
주스 너무 소리야.
Devil's Ham이란 Devil's Ham.
유명해?
몰라. 처음 들어보는데? 악마의 잼은 들어봤는데 악마의 햄은 처음 들어봐.
그러네.
약간, 응.
와, 이렇게 보니까
우와. 이거 다 땅콩들이다.
그러네.
응.
우리나라는 이 두 개가 없어. 우와, 지방만 팔아.
그럴 수 있네.
응.
여기는 소인가 보다. 여기 이렇게.
어, 가지고
이거 16,000, 아, 2만원.
싸다.
시로인이니까 스테이크로 해 먹을 수 있는 거긴 한데, 이렇게 고급은 아니지. 와, 비욘 소세지를 그냥 파는구나, 진짜로.
비건 소스가 뭐야?
비욘드, 그러니까 비건.
그러게, 이거 비건 초이스네. 그치?
Ribeye.
여기는 슈가.
슈가. 뭐 그런 거 판다, 그치? 비정제 설탕 뭐 이런 거.
어, 맞아. 그런 거 있는 거 같아.
여기서 베이킹 해봐도 되겠다.
오븐이 빵빵하니까.
오븐이 빵빵하니까.
그래서
어. 아니, 재료도 다 있겠다.
Oh my God.
그거 없나?
뭐?
그 마카다미아?
핫초코잖아. 마카다미아 있으면 하나 사고 싶다.
응.
하나만.
하나만?
Unbelievable. 근데 마카다미아 왠지 건너편에 있었을 것 같은데. 우리 아닌가?
그렇네.
아, 이쪽이겠다.
아니야, 아니야. 어, 커피.
커피. 오늘은 커피 안 마셔도 돼?
커피는 근데 아, 안 마시지.
응. 자야 되니까. 어떻게든 자야 한다.
그리고 뭔가 메이커나 이런 걸 좀 알아보고 사.
와, 벨로가. 100% 코나 커피는 한 2만 원 정도.
19.
나머지는?
이게 이 요금에서 5% 정도 더 붙는 거 알아?
응. 응. 세금 때문에? 어, 그치.
어, 주세 때문에.
어, 맞아. 지금 조금 조금씩 그랬어. 어디 갔지? 어, 얘는 10%.
루아우라는 게 만 이름인 것 같아.
아니, 이거랑 이거랑 맛은 다르잖아.
어, 그치.
응. 일단은 요거 먹어볼게요. 요게 그래도 더 싸네요. 응.
이거랑 나는 맥주. 빅웨이브를 먹을까 롱보드를 먹을까?
너무 많아서?
Mixed meat BBQ mixed plate.
Mixed plate? 응.
무사 도착과 여행 시작을 축하하는 맥주 한 잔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본 적 없는 맛의 꼬북칩을 발견했습니다. 맛이 정말 없었다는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